자, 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입니다. 말씀드렸던 신년 특집을 지금부터 진행을 할 텐데, 일단 분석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회사의 재료를 보기보다는 수급과 흐름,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할 예정인데요. 왜 재료를 안 보냐 라고 한다면, 저는 한 종목에 계속 파고파고 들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저보다 재료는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보다 제가 강점을 갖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결과적으로는 차트를 조금 더 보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일봉 하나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분석하는 방식 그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봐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기억 순으로 쫙 정리를 해놨는데 이 국전약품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국전약품을 딱 봤을 때 제가 맨날 종목 얘기를 했을 때 흐름 흐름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현재 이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했던 121선을요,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는 저항으로 바꾸고 있는 상황이죠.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조금 위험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걸 첫 번째로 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이 국전약품 주봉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지라인으로 볼 수 있는 데가 멉니다. 갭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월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찾아볼 수 있죠. 그래도 주봉상을 보았을 때보다는 월봉이 조금 더 지지라인이 가까운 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10,000원 위로 지금 올라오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기는 또 10,000원 아래인데. 자, 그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그 다음 지지라인은 어디인가? 예, 10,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12월 31일이잖아요. 요게 이제 다음 달 1일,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게 된다면 이렇게 올라와 줄 거예요. 그럼 지금은 10,000원이지만 조금 더 올라가지고 한 10,500원? 요점이 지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이제 국전약품을 바라보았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이미 물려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이 월봉의 11선, 10개월선이라고 볼 수 있죠. 여기까지 조금 더 올라오는 부분을 일단 지지라인 마지막 마지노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라보자. 이 홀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마지막 마지노선, 지지라인을 이탈 안 하는 게 그냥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지라인을 이탈 안 하는데 굳이 팔 이유는 없잖아요. 조금 더 가져갈 때 괜찮은 그러한 이제 근거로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고, 만약에 이 지지까지 해가지고 여기 부분들 다 올라가고 튕겨서 61선을 돌파하면요, 5일선이 61선을 돌파하는 그런 그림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이게 뭔 내용이냐면요, 21선은 한 달이고요, 그리고 60일선은 세 달입니다. 세 달은 한 분기죠. 한 분기 추세가 돈다는 거예요, 위로. 한 분기의 추세가 돌면요, 정말 이거는 힘이 센 거예요, 여러분. 결코 작은 힘이 아니에요. 그러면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 이 위에 있다라고 쳤을 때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1번 마지막 마지노선은 이 월봉의 10개월선을 보고 지지 계속 해주는 모습 보여주다가 60일선까지 돌파해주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여기서부터는 그냥 추세 꺾이기 전까지 홀딩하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거 기대봐도 괜찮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당장의 현 수급을 보면은 조금 아쉬운 거는 사실이다. 무언가 특별하게 나오는 건 없고 그냥 외국인들이 한 번씩 크게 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연속되는 수급이잖아요. 연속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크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다음에 이제 크게 나왔을 때 어느 정도까지 좀 펌핑을 시켜줄지 이걸 좀 주의해서 봐야 되겠다. 자, 국전약품 첫 번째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경동나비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경동나비엔 같은 경우에는 지지라인으로 딱 보았을 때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21선을 뚫어서 아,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이 이제 이번 주의 마지막이기도 하고 이번 달의 마지막이기도 하고 심지어 올해의 마지막이기도 합니다. 이 화면창이 작아갖고 제가 연봉을 안 띄워놨는데 원래는 연봉도 보거든요. 특히나 이럴 때는 더더욱. 네, 아마 연봉까지 얘기하면 여러분들 머리 깨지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월봉까지만 보면서 딱 체크를 해보면요. 21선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가지고 현 부근에서 다음 달 시초 생기면요. 아마 이 갭이 좀 커질 거예요. 그러면 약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긴다라고 하더라도 저항들이 한 요 부근부터 겹겹이 쌓일 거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올라가는 데 있어서 여기서 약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제 경험상요, 이렇게 한 분기 그리고 121선 같은 경우에는 두 분기가 되겠죠. 그리고 네 분기, 1년 이런 모든 추세 라인들이 우하향을 하고 있는데 단순하게 요 21선 1개월 하나 돌파한다라고 해서 그냥 방향 자체가 완전히 돌아갈 정도로 이러한 종목들이 올라가냐? 보통은 안 올라가거든요. 네, 보통은 안 올라가요. 못해도 61선은 돌아가야지. 그때서부터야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하거든요. 그래서 저라면 요 경동 나비엔을 본다면 되게 짧게 볼 것 같아요. 짧게. 그리고 정말로 좀 위쪽에서 물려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요.
일단 버텨보는 거죠. 여기 482 2년이거든요. 2년선이 지지를 확실하게 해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부분에서 오래 걸린다라고 하더라도 이 61선, 이 이제 한 분기짜리가 어느 정도는 위쪽으로 돌 때까지는 버텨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은 요 1년과 2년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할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은 요 1년을 뚫고 위쪽에서 자리 잡는 순간부터가 시작이 될 거예요. 이때까지의 시기가 대략 제가 생각을 할 때에는 한 1년 정도 걸릴 거거든요. 빠르면 6개월, 길면 1년. 물려서 어쩔 수 없다? 그럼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여기를 마지노선으로 생각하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은 조금 더 지켜보는 전략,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현재 수급을 조금 보자면 투신이 조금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도 좀 아쉬운 게 투신이 단기성이에요. 조금 오르면은 얘네도 이제 차익 실현하고 나가지 않을까. 방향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수급은 현재 나타난 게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부정적으로 얘기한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번 영상만큼은 최대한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들 잘 이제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다 맞는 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다음으로는 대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지라인 잡혀있는 거는 확인이 되죠. 근데 이게 대현이라는 종목이 경동 나비엔이랑 결이 되게 비슷한데 조금 더 진행이 되어 있어요. 그쵸. 얘가 조금 더 여기서 이제 바닥도 많이 이렇게 잡아가고 있고 이제 조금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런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도 이제 경동 나비엔보다 조금 더 좋게 생각하면은 위에가 열려있는 게 있다라는 것이 되겠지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여기를 한 번에 뚫는 거는 힘들 거예요. 이게 뚫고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서 다시 올라간다. 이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좋은 점은 위에가 열려 있다라는 거니까 우리는 이 종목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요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조금 더 힘이 더 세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양 괜찮잖아요. 주봉상으로 일봉으로도 쌍바닥이지만 주봉으로도 쌍바닥 나왔어요. 선명하게 나오면 반등 한 번은 되게 이쁘게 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그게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라는 건 가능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도 뭐 인상 깊은 건 없죠. 근데 이런 종목들 시가총액이 작은 거는 수급보다도 차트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으니까 차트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피씨를 볼 텐데, 이 디피씨는 제가 이거를 한 3번인가 먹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실제로 제 계좌로 들어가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종목인데 재료 얘기는 안 하기로 했으니까 재료 얘기 제외하고 그냥 차트상으로만 한번 보자면, 제가 요즘에 안 본 이유 중에 하나가 21선 아래로 20주선이죠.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 요 위쪽으로는 어느 정도 회복을 하고 나서 보자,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는 종목이 디피씨거든요. 그런데 지금 월봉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은 맞아요. 그 이야기는 큰 흐름이 아직은 위쪽으로 잡혀있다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21선을 뚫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시그널이 어느 정도 감지가 되면은 그러면은 요건 베팅을 한번 해봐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시그널 어디서 보냐? 일봉에서 보는 거예요. 자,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 현재 위치가 21선을 막 뚫기 직전까지 올라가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만약에 21선을 뚫으면 어떤 그림이 되느냐, 이걸 생각을 해보면요. 이 쌍바닥을 했을 때 누구는 요걸 짝꿍댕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요거를 내림바닥이라고 부르거든요. 왜 내림바닥이냐? 저점을 내렸다가 반등하는 거니까 그냥 전 내림바닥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보통 이런 내림바닥에서 이 저점을 이탈했을 때 어떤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냐면요. 여기 이제 스탑 로스를 많이 걸어놓거든요. 그러니까 저점 이탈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되도록 걸어놓는 사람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개미들도 저점 이탈하면 여기서 사람 심리 이상 투매행렬에 같이 따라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물량을 받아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종목을 상대적으로 가볍게 만들어내고 올린다면 보다 더 많이 가는 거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수급을 봤을 때, 자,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죠. 떨구고 나서 개미들만 털리고 외국인이랑 기관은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내림바닥 후에 상승 직전의 차트 중에 하나. 자, 그리고 21선을 만약 돌파하고 여기서 잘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 주봉상의 21선도 뚫어줄 수 있겠죠. 그러면 만약에 디피씨를 본다면 본격적인 타점이 어딜까를 생각을 해보면 21선 위에서 한 15,000원 부근에서 지지받으면 그때부터 얘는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 관심 종목이 넣고 있긴 하는데 아직 안 들어간 이유가 저는 15,000원 이후부터 보려고 계속해서 지켜보기 때문이에요. 스틱도 그렇고 얘기 많잖아요. 이거 얘기를 하기 싫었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 디피씨가 지금 그 벤처 캐피탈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거랑 이제 합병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게 동남아의 우버라고 할 수 있는 그랩이었단 말이죠. 그랩 쪽에요. 지금 월가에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리포트가 하나씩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랩 너무 떨어졌다. 자, 디피씨 그랩. 이제 이 이후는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하세요. 그냥 나 혼자 알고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려고 그냥 보고 있던 건데, 그래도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눌러주셨으니까 디피씨 한번 봐보세요. 자, 그리고 대우조선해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지금 수주도 좋고 그런데 좀 후판 가격 다시 올라갈 기미 이런 것들이 좀 보여줘가지고, 아니 재료 얘기 안 하기로 했지. 아무튼 이 차트로 한번 보도록 <laughs> 할게요. 솔직히 이런 종목이 가장 머리가 아파요. 더 안 떨어질 것 같죠? 근데 올라갈 것 같지도 않아요. 이게 더럽게 머리가 아픈 거예요. 왜냐하면 뭔가 지지라인이라도 확실하게 디뎌주는 모습 보여주면은, 야 그러면 여기서 어느 정도 힘만 좀 받쳐주면은 좀 올라가겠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힘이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저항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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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이에요. 그리고 다 뚫고 위쪽에서 자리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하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종목이 딱 나오면은 솔직하게 최소한 몇 가지의 저항 정도는 뚫어주고 나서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거든요. 보고 싶다면 저는 이 61선, 지금 21선 쌍바닥 나오고 61선 뚫으면 한 분기 추세는 어떻게든 돌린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 다음에 보도록 하세요. 물리셨다라고 하면은 어떻게든 수준은 괜찮게 나와주고 있으니까 주가 방어 부분에 있어서는 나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거거든요. 그냥 좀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현 수급을 한번 보자면 꾸준함이 안 보이죠. 되게 난잡하죠. 네, 여기서 이제 꾸준함이 나올 때까지 좀 봐보는 게 좋겠네요. 그냥 저는 누가 안 됐으면 좋겠고 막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제가 보이는 그대로 제 취향상 이걸 어떻게 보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두산 퓨얼셀입니다. 요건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재료 매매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 차트 보기로 했으니까 차트로 보자면 딱 눈에 띄는 거 하나 있죠? 딱 눈에 띄죠? 예, 2년 평균 21선이면 11선이 10개월이니까 거의 1년이고 21선은 거의 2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2년 평균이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 게 보여지고 있다. 이번에 최근에 하락했을 때에도 딱 여기서 지지받는 거 보세요. 올해. 이번 달이구나. 네, 이번 달에 떨어졌을 때에도 딱 지지받는 위치가 기가 막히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일봉만 보면 절대 파악을 할 수 없는 게 이렇게 주봉이랑 월봉에서 볼 수가 있다니까요. 얘네를 보고 매매를 하면은 너무 길어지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걸 보면서 일봉 안 보고 얘네들만 보고 이제 매매를 하라고 하면 추천을 안 드리거든요. 근데 이걸 왜 봐야 되냐라고 하면은 여기서 나오는 저항이랑 그리고 지지가요, 은근 되게 기가 막히게 잘 맞습니다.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추세를 어떻게 봐야 되지 하는데 월봉으로 보면은 크게 이탈하거나 문제 있는 거 있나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장기적으로 보는 게 어떨까. 얘는 재료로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좀 시불시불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이제 최근에 조금 조정을 받는 데 있어서 수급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한 얘는 본다라고 하면은 20개월선이죠. 네, 20개월선을 마지노선으로 조금 더 템포를 길게 늘려뜨려서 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수급 얘기를 계속하는데 수급이 왜 중요하냐면요, 단기적으로 이 수급이 들어와야지 변동성이 커집니다. 누군가가 계속해서 사준다라는 의미니까. 주식이라는 게 호가가 누군가 사야지 이렇게 양봉도 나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누군가 팔면 음봉 나오는 거고. 그래서 수급을 중요시하게 보고 이걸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수급도 계속 보시면 되겠고요.